자, 오늘은 제가 충남 서산시 석림동에 나와 있습니다. 석림동 저 엘에이치 주공아파트가 있고 여기가 건강보험공단 바로 앞 사거리라고 하네요. 앵글을 한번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신협이 있고 신협, 신협 석림동 지점이 있고 어, 국민건강보험공단 어, 서산 지점이 있네요. 요렇게 돼가지고 앵글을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제가 며칠 전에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여기 이렇게 최가네 바베큐라고 바베큐를 그 우리 최청용 대표님께서 어, 최가네 바베큐라고 이렇게 훈제 바베큐를 하고 있는 어, 업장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닭갈비 그쪽을 어, 좀 배달 업종을 해가지고 메뉴를 한번 추가하려고 추가하려고 며칠 전에 저희한테 한번 어, 직방 요청을 해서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또 현장 직방차 내려와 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드디어 요렇게 가게 앞쪽을 요렇게 보게 되면은 어, 가게 그 길 쪽을 인도 쪽을 바라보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오늘 이렇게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여기 최가네바베큐 같은 경우는 기존에도 이렇게 오리 바베큐, 닭 바베큐랄지 바베큐 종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메뉴를 닭갈비 쪽이랄지 뭐, 뭐, 그 다음에 이제 양념꼼장을 할지 무뼈 닭발이랄지 이렇게 좀 테이크아웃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메뉴를 한번 초, 어, 추가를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저희한테 이렇게 어, 시설 요청을 해가지고 제가 오늘 내려왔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최가네바베큐, 어, 최가네 바베큐가 우리 최청용 대표님의 함자를 따가지고 이렇게 최가네 바베큐라고 했는데 아주 깔끔하게 가게가 이렇게 리뉴얼 작업을 거쳐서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한 일곱 테이블 정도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어, 가게 전면에 이쪽에 마침 예전에 여기가 에어컨이 있던 자리인데 요것을 에어컨을 한쪽으로 옮겨놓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대따만하게 아주 멋지게 세팅이 됐네요. 이렇게 가게 전면이 이 앞쪽이 바로 인도니까 우측에가 이제 출입문이 있지 않습니까? 요런 경우는 요렇게 가게 앞쪽을 바라보고 여기에서 이제 자기네가 할 수 있는 뭐 닭다리살이랄지 닭갈비랄지 그 다음에 양념꼼장어, 그 다음에 무뼈 닭발이랄지 닭꽁집이랄지 요렇게 이제 테이크아웃, 요즘에 이제 요러한 단짠단짠한 메뉴가 많이 뜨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메뉴를 접목을 시켜가지고 여기에서 기존에 했던 훈제 바베큐하고 어, 삼겹살 바베큐, 그 다음에 오리 바베큐, 또 이러한 닭갈비 메뉴를 한번 직화를 초벌하고 싶다고. 우리 여기 최청용 대표님께서는 업력이, 외식업 쪽 업력이 한 삼십오 년 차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외식업 쪽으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쪽으로는 했는데 한번 직화구이를 예전에도 자기가 많이 해봤기 때문에 한번 꼭 한번 이런 또 유니콘 시스템 요것을 많이 봤다고 합니다. 유튜브를 보고, 어, 하던 차에 이번에 또 이렇게, 어, 과감하게 한번 결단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세팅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자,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라고 하죠. 밑에 하부에 본체가 있고, 어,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가 있고 위에 이렇게 이걸 갖다가 하우스형 후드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은 상부 쪽으로 이렇게 이백오십 파이 토출 구멍을 만들어 놨습니다. 구찌를. 그래서 여기가 천장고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을 여기에 맞춰서 조정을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높이가 왜냐면 이천육백오십이 나온다든지 하면 우리 유니콘이 바닥에서 여기까지 이천삼백오십인데 이백오십 파이 spiral duct가 위에로 상부로 빼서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전면 토출로 하게 되면은 한 바퀴를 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너무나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어, 좌측에 이제 쪽유리 문이 있는데 유리를 그쪽을 타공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어, 이백오십 파이 spiral duct를 외부로 해서 에프 이십팔 에프에스피라는 일 점 오 마력짜리만 달아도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유니콘 초벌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연기가 많이 납니다. 연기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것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가지고 요렇게 오늘도 또 이렇게 멋진 뭐, 어, 작품을 성공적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게 되어서 아주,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우리 청년 씨이오 우리 최청용 대표님께서, 어, 또 삼겹살 바베큐, 오리 바베큐에다가 또 이제 직화구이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어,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를 놓고 여기다가 닭갈비랄지 닭똥집이랄지 무뼈닭발이랄지 양념꼼장어 등 이렇게 단짠단짠한 메뉴를 해가지고 이제 테이크아웃도 한번 해보고 그러면은 좋은 반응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서산시 여기가 석림동이라고 하네요. 석림동 엘에이치 주공아파트 바로 맞은편 사거리, 어, 건강보험공단 바로 앞쪽 사거리에 있는, 어, 최가네 바베큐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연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이렇게 가게 앞쪽에다 설치를 하고, 어, 인도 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어, 초벌기를 오늘 성공적으로 설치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힘든 시기에 이렇게 또 결정을 내려주신 우리 최청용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